안녕하세요. 언제나 고객님들의 내 집 마련을 도와드리고 있는 빌라의꿈TV 문팀장입니다. 오늘 제가 나와 있는 곳은 경기도 동두천시 보산동에 위치한 신축 현장에 나왔습니다. 여기 현장은 열한 개 동 팔십팔 세대로 이루어진 대단지 현장이시고, 대단지로 이루어진 만큼 투룸, 쓰리룸, 포룸, 테라스 등 정말 타입의 구조와 타일 타입 그리고 마루 타입 등 다양한 인테리어를 한눈에 볼 수가 있는 오늘의 현장이 되겠습니다. 그 중에서도 오늘은 타일 타입의 테라스 쓰리룸 구조를 소개해 드리겠고, 여기 오늘 보시는 구조 같은 경우는 삼십구 평형의 넓은 평수를 자랑하는 현장이 되겠습니다. 여기 현장의 가장 큰 특징할 수 있는 부분이 일반적인 신축 현장보다 높은 층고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집을 들어섰을 때 개방감을 한눈에 느낄 수가 있는 현장이 되시겠고, 고풍스러운 인테리어가 정말 특징인 오늘의 현장이 되겠습니다. 주변의 인프라를 간략히 소개해드리면은 일 호선 보산역을 도보로 이용할 수 있을 뿐만 아니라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도 도보로 이용이 가능하고 내 집 앞에서 다양한 인프라를 누릴 수가 있는 현장이 되시겠고, 실입주금 또한 저렴한 실입주금으로도 내 집 마련이 가능한 현장이 되겠습니다. 그럼 저와 함께 지금부터 오늘 현장의 내부를 보러 가시죠. 가장 먼저 거실을 살펴보겠습니다. 거실 길이가 약 사 점 칠 미터, 폭이 오 미터가 될 정도로 널찍한 크기를 가지고 있는 거실이 되겠습니다. 거실에는 옵션으로 시스템 에어컨이 설치가 되실 예정이고, 샹들리에가 옵션으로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여기 샹들리에 같은 경우는 현재 지금 하얀색 빛이 되어 있지만 이 빛이 여러 가지로 바뀐 만큼 다양한 느낌의 거실의 인테리어 연출이 가능하시고, 여기 현장에 또 하나 특징할 수 있는 부분이 거실 샹들리에 높이 기준을 했었을 때 층고가 삼 미터가 되는 만큼 거실 자체의 개방감을 느낄 수가 있는 거실이 되겠습니다. 거실 앞쪽에는 이렇게 창이 세 개로 나누어 시공해 놓았고, 바닥 같은 경우는 보시는 것 같이 깔끔하게 타일로 시공을 해 놓았습니다. 거실 폭 자체가 오 미터가 되는 널찍한 길이도 장점이 될 수가 있는데, 이렇게 양쪽에 콘센트랑 인터넷선을 모두 놓았기 때문에 꼭 한쪽 벽면에 소파가 아닌 고객님이 원하시는 위치에 소파를 설치하실 수가 있고, 넓은 길이 기준으로는 육 인용 소파를 들어가시더라도 공간이 충분히 넓을 정도의 널찍한 길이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거실 양쪽 벽면 같은 경우도 깔끔하게 타일로 시공을 해놓은 오늘의 현장의 널찍한 크기의 거실이 되겠습니다.
주방을 살펴보겠습니다. 디귿자 주방을 가지고 있는 오늘 현장이 되시겠고, 주방에서 가장 중요한 주방창이 앞쪽에 깔끔하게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주방창은 양옆으로 열 수가 있기 때문에 환기 걱정이 전혀 없는 주방이 되시겠고, 앞쪽에 전면 창으로 되어 있는 만큼 채광 또한 잘 들어오는 주방이 되겠습니다. 주방 수납 공간은 이렇게 상부장, 하부장 수납 공간이 넉넉하게 설치가 되어 있을 뿐만 아니라 아래쪽에는 밥솥, 전자레인지 자리가 설치가 되어 있고, 현재 설치가 되어 있진 않지만 식기세척기가 옵션으로 설치가 되실 예정입니다. 그리고 이쪽 반대편에는 인덕션이 설치가 되실 예정이고, 앞쪽에는 사각볼 싱크대가 설치가 되실 예정입니다. 그리고 앞쪽에는 이렇게 사 인용 식구가 충분히 앉을 수 있는 아일랜드 식탁도 깔끔하게 이어서 설치가 되어 있을 뿐만 아니라 이 앞쪽에는 냉장고 두 대를 넣을 수 있는 공간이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주방 바닥 또한 깔끔하게 타일로 시공을 해놓은 주방이 되시겠고, 주방 옆에는 다용도실 공간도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다용도실 공간 또한 워낙 넓기 때문에 안쪽에 요새 많이 쓰시는 워시타워를 설치하시더라도 충분한 높이랑 폭이 되시겠고, 앞쪽에는 분리수거 수납을 설치하시더라도 다양하게 활용할 수 있는 널찍한 크기의 다용도실 공간이 되겠습니다. 안방을 살펴보겠습니다. 안방도 길이랑 폭 자체가 삼 점 칠, 삼 점 칠 미터가 될 정도로 널찍한 크기를 가지고 있는 안방이 되시겠고, 안방 또한 층고가 높기 때문에 개방감을 느낄 수가 있는 안방이 되겠습니다. 여기 안방에도 옵션으로 시스템 에어컨이 설치가 되실 예정이고, 안방에는 여기 앞쪽에만 창이 있는 것이 아니라 옆쪽에도 따로 창이 있기 때문에 채광이 양쪽으로 들어오는 안방이 공간이 되시겠고, 안방 바닥 또한 깔끔하게 타일로 시공을 해 놓았습니다. 또한 여기 안방을 잘 살펴보시면은 콘센트가 곳곳에 설치해 놓았기 때문에 고객님들이 가구 배치하신 거를 정말 편리하게 할 수 있을 뿐만 아니라 안방 공간은 여기서 끝이 아니라는 점을 알고 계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저를 따라서 안방으로 들어오시면은 안방 안쪽에는 고객님들이 드레스룸으로 사용할 수 있는 공간이 마련이 되어 있고, 공간 자체가 넓진 않지만 이렇게 시스템장을 설치하시면은 수납이라든지 옷을 충분히 더욱더 넓게 설치할 수 있는 공간이 되시겠고, 그 안쪽에는 이렇게 안방 화장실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일반적인 안방 화장실보다는 확실히 사이즈랑 길이랑 폭이 넓은 크기의 안방 화장실이 되시겠고, 안쪽에는 안방 화장실 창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고객님들이 샤워를 할 수 있게끔 샤워기가 깔끔하게 설치가 되어 있을 뿐만 아니라 거울, 그리고 옆쪽에는 수납 공간까지 깔끔하게 설치가 되어 있는 널찍한 크기의 안방 화장실 공간이 되겠습니다.
두 번째 방을 살펴보겠습니다. 두 번째 방 같은 경우도 사이즈가 널찍한 크기의 방이 되시겠고, 여기 방에도 보시는 것 같이 옵션으로 시스템 에어컨이 설치가 되실 예정입니다. 두 번째 방에는 고객님들이 많이 좋아하실 붙박이장이 옵션으로 양옆과 아래쪽에 깔끔하게 시공이 되어 있을 뿐만 아니라 붙박이장은 이렇게 열어보시면은 안쪽 깊숙이 되어 있기 때문에 고객님들의 뭐 잠바라든지 옷이라든지 이런 부분을 깔끔하게 설치가 되어 있고, 이 아래쪽에 수납 공간 또한 이렇게 깊게 되어 있기 때문에 수납을 넉넉하게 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이 공간 자체로 고객님이 의자만 놓고 놓으시면은 책상으로도 쓸 수 있을 뿐만 아니라 티비를 놓을 수 있는 다이로도 편리하게 사용을 할 수가 있겠고, 이 앞쪽에도 이렇게 창이 있기 때문에 채광 또한 잘 들어오는 두 번째 방이 되겠습니다. 바닥 또한 깔끔하게 타일로 시공이 되어 있을 뿐만 아니라 역시나 두 번째 방에도 층고가 높기 때문에 개방감을 느끼실 수가 있겠고, 여기는 각 구조별로 각방 온도 조절기가 설치가 되어 있기 때문에 고객님들이 필요한 공간만 편리하게 사용을 할 수가 있는 두 번째 방 공간이 되겠습니다. 세 번째 방을 살펴보겠습니다. 두 번째 방만큼이나 널찍한 크기를 가지고 있는 세 번째 방이 되시겠고, 이 세 번째 방에도 보시는 것 같이 옵션으로 시스템 에어컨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여기는 보시는 것 같이 각 방, 거실, 시스템 에어컨이 있기 때문에 어디 공간을 쓰시더라도 편리하게 사용을 할 수가 있으시겠고, 세 번째 방에도 앞쪽에 이렇게 창이 있기 때문에 채광 걱정이 전혀 없는 세 번째 방이 되겠습니다. 세 번째 방에도 보신 것 같이 타일로 깔끔하게 시공이 되어 있을 뿐만 아니라 여기 세 번째 방과는 공간이 여기서 끝이 아니라 안쪽으로 이렇게 따라 들어오시면은 안쪽에 이렇게 붙박이장이 깔끔하게 설치가 되어 있기 때문에 수납을 널찍하게 할 수 있을 뿐만 아니라 이 앞쪽 공간도 활용을 하시면은 수납장을 놓으시고 편리하게 사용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여기 문을 여시면은 이렇게 안쪽에 넓은 공간은 아니지만 수납을 고객님들이 편리하게 할 수 있게끔 깔끔하게 설치가 되어 있고, 시공 또한 깔끔하게 시공이 되어 있는 널찍한 공간도 있는 세 번째 공간과 미니 테라스 공간이 되겠습니다. 현관 전실을 살펴보겠습니다. 현관 전실을 살펴보시면은 일반적인 신축 빌라 현장과 다르게 양쪽에 이렇게 벽면에 수납장이 있는 것이 아니라 이쪽에 수납장이 안쪽 공간에 별도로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그런 만큼 수납을 편리하게 할 수 있을 뿐만 아니라 현관을 온전히 고객님들이 편리하게 사용할 수가 있고, 현관 앞쪽에는 이렇게 중문이 옵션으로 깔끔하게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다행히 아래쪽에는 띄움 시공이 되어 있기 때문에 먼지가 들어서는 것을 다시 한번 막으실 수가 있겠고, 앞쪽에는 일가소등 버튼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현관부터 층고가 높기 때문에 개방감을 다시 한번 느끼면서 집을 들어올 수 있는 현관이 되시겠고, 현관 오른쪽에 신발장을 살펴보시면은 키 큰 수납장이 세 칸이 설치가 되어 있고, 반대편에는 상부장 세 칸과 하부장 세 칸으로 신발을 넉넉히 설치할 수 있을 뿐만 아니라 중간에는 허리 시공이 되어 있기 때문에 디퓨저도 편리하게 놓으실 수가 있겠고, 양옆에 띄움 시공이 설치가 되어 있기 때문에 자주 신는 신발을 안쪽에 넣으실 수가 있겠습니다.
테라스 공간을 살펴보겠습니다. 테라스를 보기에 앞서 길이가 가장 긴 길이로 따졌을 때는 오 미터가 넘는 넓은 테라스 공간이 되시겠고, 폭 또한 가장 넓은 길이로 따졌을 때는 삼 미터가 넘는 널찍한 크기의 테라스가 되겠습니다. 일반적인 테라스로 살펴보셨을 때 가장 큰 크기의 테라스라고 볼 수는 없지만 그렇다고 작은 크기의 테라스가 아니라는 점은 다시 한번 알고 계시면 좋으실 것 같고, 여기는 보시는 것 같이 테라스 시공이 되어 있기 때문에 고객님들이 별도로 시공 없이 사용하실 수가 있는 테라스가 되시겠고, 테라스가 앞쪽이 아니라 뒤쪽에 설치가 되어 있기 때문에 고객님들이 사용도 편리하게 할 수가 있는 널찍한 크기의 테라스 공간이 되겠습니다. 를 모두 소개해드렸습니다. 오늘 촬영 현장 같은 경우는 동두천시 보산동에 위치하고 있고 열한 개 동 팔십팔 세대로 이루어진 대단지 신축 현장이 되겠습니다. 구조로는 투룸, 쓰리룸, 포룸, 테라스 등 다양한 구조와 다양한 인테리어 타입이 있는 현장이 되시겠는데, 오늘은 그 중에서 쓰리룸 타입의 테라스 구조를 소개해드렸습니다. 오늘 촬영한 구조 타입으로는 평수는 삼십구 평형으로 넓은 평수를 자랑하는 쓰리룸 현장이 되시겠고, 일반적인 현장보다 높은 층고와 개방감 그리고 유럽풍의 고급 인테리어를 좋아하시는 고객님들한테 꼭 한번 추천해 드리고 싶은 오늘의 현장이 되겠습니다. 촬영한 세대 기준으로 분양가로는 삼억대 초반이 되시겠고, 실입주금은 고객님 조건에 따라 다소 차이가 있을 수는 있지만 천만 원에서 이천만 원부터 내 집 마련이 가능한 현장이 되겠습니다. 일 호선 역세권을 찾으시고 넓은 평수를 찾으시는 고객님들한테 꼭 한번 추천해 드리고 싶은 오늘의 현장이 되겠습니다. 그럼 오늘 현장의 소개는 이렇게 마치도록 하겠고, 다음에도 더 좋은 현장으로 찾아뵙는 빌라의꿈TV 문화팀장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